자, 125번이야. 자, 두 정수가 있고, 알겠지? 정수야, 정수. 자, 그 다음에, 함수를 두 개를 그려야 돼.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x equal 2라고 하는 축방에 있고, x보다 2 적을 때는 여기는 2차 함수. 알겠죠? 그러니까 포물선을 그려야 되는 거죠. 포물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는 어떻게 해서 1차 함수. 기울어진 직선. 알겠지? 맞나? 그런데 요 앞에 보니까 기울기가 음수네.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맞나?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역함수를 정의할 수 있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서 뭐가 된다? 1대1 대응이 된다 라는 얘기잖아. 1대1 대응이 되려면 증가하는 함수는 계속해서 증가해야 되고, 알겠죠? 감소하는 함수는 계속해서 감소해야 돼. 그런데 여기에 있는 기울기가 음수인 놈은 감소를 하지. 그럼 여기도 어떻게 해서 감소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렇죠? 맞나? 자, 그런데 여기 축방이 얼마가 되냐면 여기 꼭지점이 2, b죠. 그러니까 축방이 x는 equal 2란 얘기야. 그쵸? 그러면 이걸 중심으로 해서 여기 꼭지점이 2, b가 있는데, 알겠죠? 2, b가 있는데, 알겠죠? 얘가 위로 볼록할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감소하니까 여기도 감소해야 돼. 그럼 얘는 증가고 얘는 감소잖아. 그러니까 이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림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여기에 이 점은 꼭 지나야 되고. 됐어요? 그치? 자, 그래서 그러면 2, b는 얘도 지나겠네. 그래서 y equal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10인데 2를 집어넣고 b를 했더니 6이 되네. 그치? 맞나? 자, 그러면 여기 꼭지점이 2,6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알겠죠? 만약에 얘가 a가, 알겠죠? 0이면, 알겠죠? 아래로 볼록하니까 a가 0보다 큰 거야. A가 0이면 어떻게 되냐면 y equal 6이라고 하는 이런 직선의 그래프 나오잖아. 알겠죠? 이거는 1대1 함수가 될 수가 없어. 그쵸? 맞나? 상수함수지. 그치? 맞나? 그래서 a는 0이 될 수가 없고 a는 0보다 크면 돼. 알겠죠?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알겠죠? 크기만 하면 계속해서 감소되니까. 그래서 그냥 a가 어떻게 0보다 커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b는 정해져 있고 b는 정해져 있고 a가 변하는데 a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a가 0보다 크면서, 알겠죠? 가장 작은, 알겠지? 정수는 누구냐 이런 얘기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a가 0보다 크는데, 알겠죠? 가장, 알겠지? 작은, 가장 왼쪽에 있는 정수는 0은 안 들어갈 거니까 1이 돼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a는 1이 될 거고, 그래서 얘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 7이 되더라. 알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된다.